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영철 박사와 함께하는 살아남자 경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하위 88%라고 요즘 많이 들어보시죠? 예, 저는 이 말 뜻이 이해가 안 돼요. 뭐 우리가 100%를 기준으로 할 때 100%에서 50%가 딱 기준이니까 하위 49% 하면은 이해가 되는데 하위 88%면 이게 전체지 무슨 놈 하위입니까 이게. 근데 재난지원금을 하위 88% 국민한테 준다는데 이거 무슨 뭐 말장난하는 건지 아니면 욕먹기 싫어서 이렇게 하는 건지 참 그렇습니다. 예, 장영철 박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 박사님.
예.
장 박사님 이해되십니까? 하위 88%.
하위 100%도 있는데 뭐 80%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오늘 할 얘기인데 이게 그 재난지원금 주는데 25만 원씩 주는데 하위 88%라니까 전체 국민의 88%를 주고 12%는 안 준다니까 이제 그게 뭐 우리나라 이 저기 계급제도로 이렇게 나눠진다면서요?
네. 네, 뭐 하여튼 뭐 다양하게 나눠지는데 이번에 그 조선일보에서 이제 아주 재밌는 그림을 그려갖고 제가 이제 그 거기다가 이제 약간의 또 표기를 해갖고 그 원작은 원 그림은 이제 조선일보에서 나온 그림입니다.
예, 어떻게 나눠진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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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그림이. 그래서 흡사 뭐 올림픽에 금메달, 은메달, <laughs> 동메달 하듯이 이걸 이제 신라의 골품제하고 비교를 해갖고 성골은 상위 33%, 진골 7%, 육두품 12%.
아, 예, 어, 어, 예,
여기까지는 그 단상 위에 높이 올라가 있지만은 재난지원금은 못 받습니다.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평민이 이제 그 90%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88%로 잘라면 아리까리 하나 뭐 그러겠네.
예,
하여튼 노비는 이제 100% 받는데 또 불쌍하다고 재난지원금에다 10만 원을 더 주는 뭐 이제 이런 계급이래요.
예, 예, 어,
뭐 이렇게 하여튼 뭐 이렇게 재밌는 그림들이 이제 요새 그 언론에서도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 어떻게 보면 이제 현 정권의 이번 재난지원금 지원을 희화한 그런 의미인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죠.
근데 그 박사님은 어디 여기 들어가십니까? 12.
저는 뭐 선고는 아닐 것 같고 글쎄 육두품이나 될래나 모르겠네요.
어. <laughs> 근데 육두품도 또 뭐 이 사람들이 이게 뭐냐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세금은 우리가 엄청나게 세금은 나 우리한테 뺏어가고 재난지원금은 또 0원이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기서 몇 프로 또 구제한다 그러죠?
<laughs> 그렇지. 뭐 그래서 이제 90%까지 뭐 해보겠다 이런 얘기인데 뭐 그럼 여러분들 자꾸 가서 항의하세요.
어,
항의하면 100%까지 가니까.
어, 예.
<laughs>
여기 뭐 얘기 나오는데 한번 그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시죠.
그래서 이제 그 이번에 그 국민지원금은 11조 원으로 책정이 돼갖고 이제 소득 하위 88%.
예, 예, 어,
그러니까 원래 정부안 한 80%를 주기로 했더니 또 이제 더 10%를 더 올렸는데 또 그 와중에 경기도는 또 독자적으로 자기가 또 100%를 주겠다고.
어, 예.
역시 그
선거가 내년 3월 9일인가죠?
뭐 어떤 명목이든지 국민을 세금을 쓰겠다는 경기도 <laughs> 차베스라고 불리는 분이 또 이렇게 용기를 내셨고, 그다음에 그 행자부에서 이제 추정을 해보니까 국민지원금 대상자가 88%로 하면 한 4,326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어, 예,
근데 이제 이게 그럼 이제 커트라인을 매겨야 되는데 커트라인이 되게 복잡해요.
예, 예,
그래서 우선 이제 그 전 국민에 적용되는 게 이제 건강보험료니까 이제 가구당으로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게 사실 좋긴 좋은데 이게 이제 소득이 사실 2년 전 기준이 돼요. 지금 보면은 이번에 이제 책정된 게 2019년 종합소득세를 기준으로 해서 책정이 된 거거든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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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황, 자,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언제부터 시작했죠?
음,
2020년 2월부터 이제 사실 뭐 1월 달에 뭐 한참 뭐 중국인들이 입국하고 그 바람에 이제 번졌는데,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2020년부터 이제 자영업들은 큰 곤란을 겪고 상당한 수가 망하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예, 예, 2년 전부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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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게 이제 2021년에 와서는 또 갑자기 뭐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생겼다 그러면서 강화시키면서 이번엔 더 세게 더 세게 이제 규제를 해버리니까 이제 자영업들은 아, 이제 드디어 망했나 보다.
예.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지금 이러고 있는 판이니까 이런 상황에서 재난지원금을 주려고 하면은 소득 기준을 따질 때 최소한 2020년 기준은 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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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2021년 올해 기준은 뭐 추계하기가 좀 어렵다고 하면은 최소한 작년 거는 해야 되는데, 이걸 평온하던 시절에 사실 뭐 2019년도 평온하진 않았죠.
예, 예, 음,
우리나라가 이상한 정권 들어와서 엉망으로 만드는 바람에 다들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래도 코로나 시절보다는 조금 난 상황을 가지고 재난지원금을 가르다 보니 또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가구 수들이 또 변경이 된 게 많아요.
그렇죠. 예, 예, 음, 예, 예,
뭐 분가도 하고 또 새로 결혼도 하고 이혼도 하고 이런 상황이 있고, 그다음에 출산 또 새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등등의 변동 요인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반영이 안 되면서 이걸 책정을 하다 보니까 이게 아까 말씀대로 나는 이걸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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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요.
아니 뭐 난 집도 없는데 뭘 내가 무슨 이게 안 되냐. 근데 안 된대.
예,
왜냐, 건강보험료를 많이 냈으니까.
예,
그러면 요새 아시다시피 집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하고의 격차가 엄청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집이 없는 사람은 서로 소득이 조금 기준치보다 높다고 하더라도 아, 나는 받을 수 있을 거니 하는 생각을 했단 말이야.
예,
그런데 안 된다고 하니까 자기가 12%에 들어갔다 그러니까 글쎄 내가 왜 12%에 들어갔나.
음, 음,
그다음에 아, 우리 이혼해서 다른 가구 됐는데요.
예,
또 뭐 이런 등등의 그런 요인도 있고, 출산해서 아이가 더 생겼으니까 가구 수가 더 늘어났습니다든지 이런 요인들이 사실 반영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죠.
음, 음,
뭐 그 행정당국의 고충도 저는 이해를 하는데, 근데 가장 이제 크리티컬한 거는 건강보험료예요.
예, 음, 예,
건강보험료가 왜 그러냐면은 직장보험하고 지역보험을 합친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직장에 다닐 때는 아무래도 이제 소득이 밝혀지고 그러니까 봉급생활자들은 사실 소득이 투명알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그대로 나타나니까 이제 거기서는 특별히 그냥 나타난 소득만 가지고 건강보험료를 매기는데, 지역 가입자의 경우는 사실 소득 파악이 잘 안 돼요.
그렇죠. 예, 음, 예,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없이 이제 뭐 재산이나 뭐 자동차나 이런 걸 가지고 매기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캐시 플로우, 그러니까 현재 자기가 일해서 월급을 받는다든지 이런 거하고 매칭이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나는 뭐 그런 집은 있긴 있지만 어떻게 보면 또 조그만 집이 있는 사람도 나는 근데 그런 지역 가입자 되면 기준이 되게 높아갖고 전에도 한번 그런 일이 있었죠. 뭐 조그만 화물차 가지고 행상을 하는 분도 뭐 차 있지, 너 보험료 많이 내, 뭐 이런 식이 되고, 그다음에 현 정권 들어서는 문재인 케어 한다 그러면서 그 건강보험료를 엄청나게 많이 그 건강보험 재정을 엄청나게 축을 내면서 문재인 케어가 30조 원의 패키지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결국 건강보험의 재정을 거의 바닥내겠다는 작정을 하고 이제 그동안 알뜰살뜰하게 쓰던 거를 마구 풀어줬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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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건강보험료가 많이 올라갔어요. 이제 그걸 충당하려다 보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등등의 요인들이 이제 겹치다 보니까 자기가 내가 왜 성골이 됐나 진골이 됐나 뭐 그런 그 최소 육두품까지는 안 돼야지 받을 텐데 이 전 국민을 평민하고 노비 수준으로 만들어서 거기에다 돈을 주겠다고 하니 나는 성골 진골이 될 생각이 없어.
예, <laughs> 예, 예,
받고 싶어.
음.
재난지원금 받고 싶어. 그러는데 안 되잖아요. 참.
그 얘기를 지금 장 박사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 12% 10% 드는 게 이게 기준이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정말 그 뭐 흔히 얘기하는 우리 사회에서 차상위 계층 뭐 한 이 차상위 계층도 좀 뭐 어폐가 있는 얘기인데 이게 뭐 한 20, 30% 정말 힘든 분들이면 이런 분들한테 준다 이러면 그건 그래도 이해가 되고 우리 그 또 동양적인 그 윤리 기준에서는 없는 사람을 도와준다 이렇게 얘기되고 그리고 뭐 그럼 이해가 되는데 아니 다 주는 판에 사실은 이제 그 우리가 그 자영업자 같은 경우 요즘에 큰 이슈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자영업자가 우리나라 전체 우리 경제를 그 한 25%를 담당하는 그 또 그런 구성원인데 그 한 600만 명 된다는데 요즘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뭐 소위 자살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예.
근데 이런 분들을 뭐 도와준다 이러면 괜찮은데 아니 88% 거의 국민들 90%를 주면서 누구는 10% 빼놓으면은 이 사람들 입에서 볼멘 소리가 나죠. 이거는 정말 극약 처방의 편가르기자. 그러니까 아예 잘 사는 사람은 니네들은 돈을 국가에다 다 내라. 세금으로. 세금 폭탄 돌리니까 다 내고 니네들은 아무 혜택이 없다. 어? 떠나가든지 말든지 다른 나라 살든지 만들어 이런 얘기 아니냐. 이 편가르기도 너무 극단적인 편가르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어떠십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이런 사태가 벌어졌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한심하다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데는 다 공동체적인 합의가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아, 그럼 우리 도와주자.
예,
근데 우리가 보통 소득 기준으로 이제 소득 기준을 5단계로 나누는 것이 그 일반적이에요.
예, 예,
5분위로 해갖고 그러니까 그러면 한 단계가 한 20%씩 들어가거든요.
예, 예.
그래서 대개 이제 1분위가 이제 하위 20%에 해당되는데 그분들은 좀 도와주자는 암묵적인 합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실제로 보면 어려운 사람들이 많고 우리가 소득 양극화 따질 때도 1분위 대 5분위 비율로 이렇게 따지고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런 상황에서 보면은 대략 한 20% 정도가 그 복지 대상이라고 흔히들 얘기를 해요.
20%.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제 복지 예산의 상당 부분이 한 20% 남짓해서 이제 그 위에 이제 차상위 계층이라고 하는 분들은 이제 있다가 그 경계선에 있는 분들은 좀 어려운 사람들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까지 영역을 넓혀가고 이제 보통 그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80% 뭐 90% 이렇게 해버리면은요.
예, 예. 음, 음,
그 코로나의 피해를 안 본 사람까지 다 들어가요.
그렇죠.
아주 번듯하게 직장 다니고 그다음에 요새는 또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그 재테크 근무하니까 회사 뭐 힘들게 안 나가도 뭐 집에서 컴퓨터 가지고 해도 되네.
음,
뭐 이런 사람들한테까지 왜 우리가 재난지원금을 줘야 되느냐. 사실은 받는 사람도 어떻게 보면 이제 안 받고 싶어 하는 사람이 많아요.
음.
그런데 이제 준다는데 안 받으면 또 그렇잖아. 왜 안 받아 받기는.
아이고, 뭐, 돈 앞에서 <laughs> 누가 그렇게.
그러니까 이제 1차 작년 총선 때 이제 1차 그 뿌릴 때는 100% 했잖아요.
예,
그때는 완전 총선 겨냥하고 한 건데 그때 이제 일부는 좀 기부를 좀 해달라.
예,
우리가 이제 이거 가르기가 좀 힘드니까 좀 해달라 그랬더니 얼마나 기부했어요? 2%도 안 되게 이제 기부를 한 거거든요. 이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권이 실제로 많은 사람한테 돈을 뿌려서 선거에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래서 작년 총선에 이제 재미를 봤다 하니까 그다음부터는 이 명목 저 명목으로 계속 끊임없이 추경 편성하면서 세금 들어오는 거 박박 긁어갖고 그것도 모자라니까 세무까지 늘려가면서 이러고 주고 있는 거는 이거는 완전히 내년 선거를 겨냥한 거라고밖에 해석할 수가 없어요.
목적이야.
사실은 그동안에 실직이 안 된 분들은 살만하잖아요, 그냥. 실제로 우리가 어려운 거는 그 하위 그 20%에 해당되는 그 계층뿐만 아니고 자영업을 하다가 전혀 안 되는 분들이 많아요.
아, 요즘 다 문 닫았잖아요.
지금 50% 이상이 사실은 그 자영업에서 이제 사라졌다고 봐야 되거든요.
음,
큰 가게들은.
그렇죠. 예,
그러면 그분들한테 대해서 좀 파격적으로 지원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음,
이렇게 현 정권은 하여튼 큰 돈을 푼돈으로 만드는 재주가 있어요.
음,
근데 돈의 힘이라는 거는 푼돈을 모아서 목돈으로 만들었을 때 힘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잘게 잘라갖고 푼돈을 만들어서 뿌린다는 거는 나 이거 이번에 25만 원 주죠. 나 25만 원 줄 테니까 내년에 표 찍어. 이런 소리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포퓰리즘식의 돈을 뿌리다 보면은 그 우리가 이제 계속 돈이 들어오면 괜찮죠. 그래도 소득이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뭐 중동 산유국처럼 뭐 석유 팔아서도 돈이 되고. 근데 베네수엘라 같은 거는 그런 나라는 산유국 1등이에요, 거기가. 그래서 석유 수입 믿고서 그렇게 돈 나눠주고 있다가 망해갖고 지금 물가는 1000만%가 올라가고 많은 국민들이 해외로 좀 탈출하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을 만든 게 석유가 있는 나라도 그런 모양인데 우리는 석유도 없이 자원도 없는 나라에서 오로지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서 성과를 내야 될 사명이 있는 사람들인데 이거 뭐 푼돈 주면서 다음에 또 푼돈 기다리게 만드는 그래서 일하는 근로 의욕을 상실케 만드는 것이 정권 그러니까 정권을 잡는데 뭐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국가 자체로 보면 거의 망가지는 상황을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자, 뭐 국가 채무가 지금 1,000조 원에 육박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빚내서 그냥 이렇게 다 주는데 그것도 이쪽 그 주는 정부는 지금 대단한 생색을 내지만 사실은 그 주는 대상이 틀렸다. 오늘 장 박사님 말씀은 20% 복지 대상하고 그다음에 자영업자, 어려운 자영업자 선별해서 줘야 된다. 이게 오늘의 어떤 키포인트고 나머지 88%라는 것은 선거용이다. 뭐 이런 걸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제.
사람자 경제!
정치, 경제, 시사 채널 홍용락TV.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홍용락TV에 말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생활정보방송인 자매 유튜브 희노홍락도 구독 부탁드려요. 홍용락TV는 계속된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쭉!